안녕하세요. 자유이튜브입니다. 오늘은 중국 금융 버블, 이제는 준비해야 할 때, 일생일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글로벌 IB와 헤지펀드 등이 지금 중국 시장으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향후에 어떻게 대응하면서 기회를 잡아야 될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과거 영상을 되짚어 보면서 과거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일을 준비해 보는 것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2019년 5월 14일 업로드한 영상입니다. 부를 거머쥘 일생일대 기회 온다. 판 깔아주는 트럼프라는 초창기 영상인데요. 자, 이 영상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핵심적인 내용 중 하나가, 자, 미중 무역전쟁 합의가 되면 금융개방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중에서도 중요한 것은 외국인의 직접 투자 및 현금 인출이 가능하도록 바뀌는 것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중국 내에서 외국인들이 투자를 해도 중국 당국의 허가가 없으면 그 돈을 인출하지 못했습니다. 인출하는 과정이 상당히 까다로웠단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중국 당국이 그런 규제를 없애는 데 주력할 것이다. 자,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요. 자, 무역전쟁 1차 합의에서 이와 같은 내용이 등장했다는 거 상당히 의미심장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현금 인출이 바로바로 가능하도록 하는 거 핵심적인 내용이었는데 이게 정리됐다는 거고요. 자, 이와 관련된 영상을 보실 분들은 과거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5월 14일 날 업로드한 영상이고요. 자, 이렇게 썸네일이 있으니까 참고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6월 5일 영상입니다. 35년 만에 찾아오는 기회, 일본 버블 되짚어보기. 자, 그러면서 과연 일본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버블이 됐고 중국이 어떤 과정을 거칠 가능성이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짚어본 영상입니다. 자, 플라자 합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플라자 합의에서 핵심적인 내용은 엔화 강세를 용인한 거였습니다. 자, 그런데 당시에 예상했던 것보다 빠르고 과도하게 엔화가 절상이 됐다는 거죠. 2년 만에 엔화 가치가 2배가 올라가면서 일본 경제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당연히 일본 정부의 대응이 나왔었고요. 자, 그런데 대응이 일본 사람들의 소비를 부추기고 투자 시장 활성화를 불러왔다는 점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플라자 합의 이후에 일본 정부 측에서는 또 미국의 압박에 의해서 저축률 감소를 유도를 했고요. 그리고 미국 입장에서는 미국산 제품을 많이 판매하기 위해서 소비 증가를 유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자산 버블로 이어지는 그런 과정을 겪었는데요. 어떤 여러 가지 상황이 복합적으로 연결되었고 그런 것들이 일본 부동산과 증시 버블을 불러왔다는 점 우리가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과거 영상 이것도 참고하면 되는데, 자, 35년 만에 찾아오는 기회, 준비된 사람만 부를 거머쥘 수 있다. 이 영상을 참고하면 됩니다. 6월 5일 날 업로드한 영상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올린 영상 2019년 12월 26일 날 올린 영상입니다. 중국판 플라자 합의가 임박했다. 또 한 번의 기회가 온다라고 하면서 무역전쟁 1단계 합의에서 금융개방이 포함되어 있다. 자, 여기에 서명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자, 지금은 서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더 중요한 건 외국인 자본의 자유로운 투자 100% 지분 소유까지 가능할 것이다 라까지 다뤘었고요. 자, 그러면서 미국계 기업들이 지금 중국에 속속 침투하고 있다는 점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이 점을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12월 26일 영상 이것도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내용 몇 가지만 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금융개방과 지적재산권 보호가 핵심적인 과제, 자, 핵심적인 내용이다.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글로벌 IB, 헤지펀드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돈을 뽑아먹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작업들을 지금 착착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국 금융시장이 45조 달러가 되니까 먹을 게 많다는 거죠. 파이낸셜 타임즈에서는 빅뱅이 개방됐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블랙록, 뱅가드 등 지금 뮤추얼 펀드 면허를 신청을 했습니다. 이미 작년 말에 신청했고요. 자, 뮤추얼 펀드는 4월 1일부터 전면 개방이 됩니다. 자, 그리고 JP모건 증권선물 펀드 시장까지 진출하려고 지금 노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 글로벌 IB들이 지금 사무실 공간을 확충하고 인력 확보에 나서고 있다는 이야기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미국은 이에 맞춰서 중국을 환율 조작국에서 철회하면서 자, 비교적 환율에 대해서 좀 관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중국 인민당국은 올 테면 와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자, 과거 일본도 이런 마음가짐으로 미국을 맞아들였고 우리나라도 IMF 이전에 이런 마음가짐으로 글로벌 자본들을 받아들였다는 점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또 부실채권 정리 사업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전방위적으로 미국 금융기업들이 중국에서 먹거리를 찾기 위해서 지금 달려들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자, 미국의 금융개방, 그렇다면 진짜 핵심은 무엇인가? 외국인 자본의 직접 투자, 100% 지분, 은행 증권사 설립 가능하다. 자, 이런 이야기들 물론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100% 지분 가진 거 중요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핵심이 바로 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 두 가지만 오늘 짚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위안화 강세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과거 일본의 플라자 합의와는 다른 인위적 강세는 없지만 미국 자본, 달러가 중국으로 서서히 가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위안화 강세의 구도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미 위안화는 6.9위안을 돌파하면서 8개월 만에 최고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서서히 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고요. 6.7위안을 돌파하고 나면 더 위로 올라가겠죠. 결국에는 뭐 5위안, 더 심하면 4위안대까지도 떨어질 수 있겠는데 그것은 일단 향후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어쨌든 지금 자연스럽게 위안화 강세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돈을 쌓아두고 있는 미국 IB 그리고 볼커룰이 해제됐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삐 풀린 미국의 돈들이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중국 그리고 신흥국으로 갈 건데 중국으로 많은 돈들이 몰려갈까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 1월부터 볼커룰이 풀리면서 서서히 이동하고 있다는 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 바로 자유로운 출금입니다. 중국은 그동안 달러 유출을 정부 당국에서 통제를 해왔습니다. 자, 외국 기업들이 달러를 빼내서 본국으로 송환을 하려 할 때 상당히 번거로운 절차를 거치고 그 시간도 오래 걸렸단 말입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는 달라졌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번 무역전쟁 1단계 합의를 통해서 지금 이런 규제가 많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자, 그동안 돈을 밖으로 들고 나가지 못했지만 자, 이것이 해제됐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해외 금융사들의 퇴로가 확보가 됐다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외국 기업들이 투자를 하고 나서 기존에는 마음대로 돈을 빼가지 못했는데 이제는 빼갈 수가 있다. 자, 이 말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이제는 마음껏 돈을 빼간다는 겁니다. 자유롭게 돈을 빼갈 수 있는 환경이 왜 중요하냐? 자, 해외 자본이 한꺼번에 돈을 빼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 시장에 던져지는 충격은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중국이 자, 이런 것까지 다 용인을 했다는 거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과거 우리나라 자본 개방을 하고 나서 자, 이렇게 한꺼번에 돈이 빠져나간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1997년 IMF 외환 위기 때가 바로 그 시절인데요. 한꺼번에 외환이 빠져나가게 되면 그나라의 경제가 휘청일 수가 있다는 점. 물론 돈들이 마구잡이로 쏟아져 들어온다면 버블이 형성될 수 있고 버블이 순식간에 꺼질 수도 있다는 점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는 겁니다. 일본의 플라자 합의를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본도 그렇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당시에 반강제적으로 플라자 합의를 했다고 하지만 그렇게 빠르게 엔화 강세가 진행될지 몰랐다는 것이죠. 당초에는 많아봐야 30% 이내 정도 강세가 될 걸로 예상했지만 자, 2년 만에 무려 2배나 강해지면서 자, 그러면서 미국의 압박에 못 이겨서 저축률은 낮아졌고 구매력은 높아졌다는 거죠. 자, 지금 중국의 상황, 지금 중국의 저축률은 상당히 높은 걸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 중국 정부가 소비 증진을 위해서 저축률을 낮추는 정책을 펼치려고 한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또 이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게 된다면 서민들의 구매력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서민들의 구매력이 높아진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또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은가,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지요. 결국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들이 작용하면서 일본의 자산 가격은 폭등했습니다. 자, 왼쪽 표 주택가격 가격 추이고요.
자, 그리고 이거 오른쪽에는 니케이 지수 추이입니다. 자, 주택가격은 2년 동안 7배 폭등을 했고요. 니케이 지수 역시 3년 사이에 대략 한 4배 정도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폭등, 가파른 폭등을 했다는 점 우리가 기억을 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 이와 반대로 엔화는 250엔에서 130선까지 반토막 나는데 불과 2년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점이죠. 그리고 나서 줄곧 지금까지 엔화 강세, 그 당시 엔화 강세 추세가 계속해서 유지되면서 엔화 강세 봉인은 아직도 풀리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과거 일본의 상황과 지금 중국의 상황이 본질적으로 상당히 비슷하게 흘러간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중국판 플라자 합의 임박했다는 이야기 저번에 했습니다. 물론 이 중국이 일본과 똑같이 갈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중국은 이미 일본의 사례를 많이 연구를 했고 그렇게 가지 않기 위해서 지금까지 노력을 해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미국 금융자본은 더욱 강하게 밀어붙일 것입니다. 일본보다 더 심하게 밀어붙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돈의 규모도 상당하고 시장의 크기도 그 당시 일본보다 더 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기업들 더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고 더 강력하게 갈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상해 지수는 지금 52주 신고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52주 신고가 부근이 3200포인트인데 3100포인트 부근에 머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52주 신고가를 뚫고 가준다면은 어디까지 폭등을 할지, 전고점이 있긴 하지만 텅 빈 공간을 훨훨 날아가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 한번 해보게 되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사실, 우리나라 경제는 이미 중국과 연동되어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의 환율 그리고 증시는 이미 중국과 한 몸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차트 보시면 빨간색은 상해지수, 파란색은 코스피, 그리고 검은색은 S&P 500입니다. 자, 과거에는 우리나라 지수가 미국과 같이 연동된다 이런 이야기 많았는데요. 자, 2016년 말부터 지금까지 한 2년 정도의 주가지수 흐름을 본다면은 미국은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나라와 중국이 이렇게 같이 꺾여서 비슷하게 흘러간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와 중국의 주가지수 상당히 상관관계가 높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위안화 강세, 중국 증시의 상승이 온다면 우리 코스피도 함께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중국 경제와 한국 경제 상당히 유사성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또 한 가지 더 살펴보면요. 자, 환율을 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의 환율 증시 이미 중국과 한 몸이 되었다. 다시 말해서 한국의 경제는 중국과 한 몸이 된 것 같다, 이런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지금 보면은 2017년 이후로 이 빨간색이 위안화 환율이고 파란색이 원달러 환율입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이 위안화 환율 빨간색과 그 다음에 파란색 이 원화 환율이 상당히 비슷하게 움직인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위안화 강세가 온다면은 원화 강세도 함께 갈 수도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주가지수와 환율이 중국과 상당히 밀접하게 움직인다는 점 우리나라 경제가 이미 중국과 함께 간다, 경제 운명 공동체다, 이런 말을 할 법도 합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한국과 중국은 경제 운명 공동체, 어려운 상황 같이 떨쳐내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고요. 자, 그리고 대통령이 한중 관계는 운명 공동체다, 공동 번영을 이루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자, 여기에 발맞춰서 중국 대사도 한중 운명 공동체, 한반도 평화를 같이 협력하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한국과 중국, 우리나라는 이미 중국과 운명 공동체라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기 때문에 중국과 함께 가야 된다는 운명을 받아들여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미국 자본이 중국에 강력한 드라이브를 건다면은 한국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 이런 생각 해볼 수 있는데요. 결론입니다. 글로벌 자금이 중국에서 한탕 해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4월 이후에는 아주 핫한 시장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 자, 그것을 곰곰이 생각하면서 자, 투자 전략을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자, 만약 운명이 정해져 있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는 그 운명 안에서 최대한 자기 발전을 이루어야겠습니다. 남 탓, 시장 탓 하지 말고 자기 자신이 어떻게 부를 일굴 것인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자, 좋은 해답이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결국 세상에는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 살아남을 것입니다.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즉 승자와 패자입니다. 역사는 언제나 승자의 역사였습니다. 패자가 되어봐야 아무도 기억해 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승자가 되어야지 패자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살아남지 못한다면 패자가 될 것이고 지금 움직이지 않는다면 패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조금이라도 움직여서 자신의 부를 일궈 나간다면은 나중에는 웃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